팔꿈치가 이렇게 백스윙 됐다고 치면 팔꿈치 털으려면 팔꿈치 보세요. 볼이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. 잘 보세요. 이렇게 되셔요. 이렇게. 이렇게. 자, 심지어 서 있을 때 응용을 하면, 자, 내 동료한테 이렇게 패스. 패스. 자, 핵심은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어깨 높이와 손 높이가 같죠? 어깨 높이와 손 높이가 같습니다. 이렇게 백스윙 그죠? 어깨 높이, 손 높이 같아. 근데 내가 이 펴지는 힘을 볼에다가 이제 볼에 타격할 수 있는데 잘 보세요. 왜 볼이 뜨냐면, 자, 이 상태에서 이게 볼이 뜨려면 여기 어깨 높이랑 팔 높이가 이렇게 같다고 치죠. 그쵸? 비슷하죠. 그쵸? 이 상태에서 이렇게 차이 나는 이 에너지를 내 주먹과 팔꿈치를, 자, 어깨와 주먹을 그대로 수평으로 탁 하면 튀어요. 근데 이거를 보내시겠다가 자, 주먹이 떨어지면